네, 반갑습니다. dodo tube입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대표 미니밴 스타리아의 페이스리프트와 전기차 버전 EV 소식에 대해 자세히 살펴볼 텐데요. 새롭게 포착된 test car의 spy shot, 디자인 변화, 전기차 특징, powertrain 예측, 경쟁 모델 비교까지 꼼꼼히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국내에서 스타리아 EV test car가 포착이 되며 주목을 끌고 있는데요. 전면부 디자인은 내연기관 페이스리프트 모델과 유사하지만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이 삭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범퍼 하단에는 배터리 냉각용 공기 흡입구가 자리했고 충전 포트는 차량 전면에 배치가 될 듯 싶은데요. 이 부분은 기아의 PV5와 유사한 설계 방식일 듯 싶습니다. 차체가 5200mm에 달하다 보니 충전기 접근성 문제가 거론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구조 덕분에 frunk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네요. 측면부는 내연기관과 크게 다르지는 않지만 초기 전기차에서 보이던 과도한 곡선은 줄어든 모습일 듯 싶습니다. 배터리 효율화의 전장의 부품의 소형화가 디자인의 자유도를 높여줬기 때문인데요. 실내는 기존 모델과 비슷하지만 대형 디지털 계기판, 공조기 디자인 변경, steering wheel 개선 등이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또한 3270mm의 휠베이스를 활용한 넓은 실내 공간은 그대로 유지되며 V-to-Cool road 기능과 냉난방 유지 기술을 추가되어 캠핑과 차박 환경에서도 경쟁력을 갖출 것으로 보이네요. 스타리아 EV의 구체적인 스펙은 아직 공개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현대차의 전기 상용 모델인 ST1을 기준으로 예측할 수 있는데요. ST1은 214마력, 최대 토크 35.7, 76kW의 배터리로 317km를 주행하죠. 스타리아 EV는 84kW급 배터리 팩을 적용할 경우 최대 400km 가까운 주행 가능 거리가 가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출시는 2026년 예상, 가격은 ST1의 5,980만원보다 낮고 보조금 적용 시 4천만원대 초중반부터 구매 가능할 것으로 보이네요. 이번에 포착된 스타리아 페이스리프트 test car는 위장막으로 가려져 있었지만 주요 변화 포인트를 읽어낼 수 있었습니다. 전면부에는 수직형 또는 픽셀 타입의 DRL이 적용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는 현대차 EV 라인업과 같은 디자인 언어입니다. 측면은 기존 실루엣을 유지하되 휠 디자인 변경과 후면부 램프 그래픽이 개선이 예상이 되네요. 이러한 변화에 소비자층을 더 넓히려는 전략으로 해석도 됩니다. 실내는 가장 큰 변화가 예상이 되죠. 현대차 최신 CCNC가 적용이 되고 OTA 무선 업데이트, 디지털 클러스터 확대, 최신 인포테인먼트가 도입이 예상이 되네요.
이 외에도 레벨 2 수준의 자율주행, 주차 보조 기능, 충돌 방지 기능 등 업그레이드가 될 전망입니다. 즉 스타리아는 단순한 미니밴이 아니라 스마트 패밀리 밴으로 진화하는 것이 되겠죠. powertrain은 큰 틀을 유지가 됩니다. 2.2 디젤, 3.5 가솔린, LPG 모델이 유지될 가능성이 크고 효율 개선과 주행 질감 보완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여기에 일부에서는 2.5 하이브리드 powertrain 도입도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만약 이 예상이 현실화가 된다면 경쟁 모델인 카니발 하이브리드와의 경쟁이 불가피해지겠죠. 스타리아는 기아 카니발과 정면 승부를 펼칩니다. 카니발은 세련된 세단형 감성으로 패밀리 시장에서의 인기가 많지만 스타리아는 우주선 같은 독창적 디자인과 넓은 공간성으로 차별화되어 있죠. 또한 글로벌 시장에서는 토요타시에나, 포드 트랜짓과 경쟁하게 될 것으로 보이네요. 정리하자면 현대 스타리아는 단순히 부분 변경에 그치지 않습니다. EV 모델 출시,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스마트한 실내, 다양한 powertrain 전략까지 패밀리카와 상용차 시장 모두를 공략하는 전방위적 진화가 진행 중입니다. 여러분은 이번 스타리아 페이스리프트와 EV 모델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자동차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I'm going on a trip and I don't plan to visit. I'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m winning, oh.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 need a big change, help me feel like living. I need a big swing, home runs I'm hitting, and I'll never look back, moving on till I get it all. And we all got dreams.